벌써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한 명동. 불보했다고 벌써 크리스마스. 지금은 건강검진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첫 번째 검진 시작. 사이즈가 허리가 클 것 같아서 스몰을 했는데 너무 짧아. 예약이 잘 되길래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건가? 느린 건가? 대기가 너무 길어. 검사 사이에. 너무 아파. 쭉. 밥 다 먹고 신세계 백화점에 잠깐 들렸어요. 이유는 딱히 없고 엄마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올해 단풍 구경은 이 정도로만 할 수 있다. 너무 빨리 추워졌다.
낙엽 봐. 다음에 한번 가야겠어.
가자.
친구들은.
얼마 전에 경복궁 무료 입장했는데 사람 엄청 많았다더라.
그러니까.
빵, 식전빵. 이게 시금치 면으로 만든 라자냐. 이것도 수제면. 무슨 홍새우? 어쩌고 저쩌고. 비스큐?
새우 크림이야. 비스큐.
이거는 새우 어쩌고인데 크림에서 사실 새우 그 비린 맛이 너무 많이 나.
여러 번 끓였다는데
약간 게장 그 내장 같은 느낌? 내장이 들어갔다고 얘기하긴 했지. 새우가 맛있어.
면이 좀
덜 쫀득.
면이
지금 트리 설치 중.
너무 지금 느끼해.
원래 짠 거 먹었으면 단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무지개 생크림 정도면 괜찮지 않겠어? 아, 집에도 있지, 케이크는. 빵이 다 없어, 지금. 다 없어졌어. 운 좋게 자리를 잡았다. 히히. 3층으로 나오면 이런 view. 괜찮은데 여기도 아주? 저기 산책로도 있고. 이거 불 켜놓으면 더 예쁘긴 하겠다. 좀 있으니까 이렇게 불도 켜지고 트리도 다 달았다. 오, 여기 예쁘네. 아, 사진 한번 찍어줄래? <laughs> 저기 잘 안 보이지만 크리스마스 트리에 불을 켰다. 드디어.
애들 놀게 돼 있겠지? 애기들.
나무도 멋지고 난 저 빨간 나무가 좀 좋아. 이런.
쪽으로 가야지.
홍대. 비밀곱창. 아, 이렇게 담배를 피는 사람이 많은 거야?
두둥.
여기는 찌개 맛집.
와. 아직 좀 덜 우러났다.
그치? 더 해야 돼. 우리 아저씨가 씻을 것 같아.
응. 괜찮은가? 왔어. 뭔가 생겼지? 딱 떨어진다. 염통. 검진 후 디톡스 끝나고 이때 먹는 거지. 곱창 3, 막 1.
되게 많이 했다.
볶음밥도 먹을 거야.
먹어야지.
그래서 곱창을 두 개만 할까 했는데 두 개는 좀 아쉽잖아, 사실. 와우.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 네?
너는 건우가 생일인데 운전도 할 줄 몰라가지고.
너무가 좋아했어. 나랑 같이 보내는 생일을.
나도 같이 보내면 좋았을 텐데.
짠.
맥주나 마실까?
와.
짠이나 하실?
푸댕.
진짜 많네.
먹을 수 있어. 돈을 계속 투여해서.
어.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하면 두 번에 나눠서 하면 얘는 날 진짜 잘 챙기는 애 이렇게 남을 수 있는데 한 번 하고 집들이 때 또 그렇게 하면 그런 친구여야 돼? 얘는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잘 눌렀네.
응. 꺼도 될 것 같아. 너 꺼라. 누룽지.
길이 점점 늘어나고.
갑자기 무신사 구경. 웃긴 게 뭐냐면 요거 스티커 뜯어져가지고 짜피 샀어. 홍대의 은행나무. 따다단 따란 딴 딴.